2017년 11월 3일이죠. 자, 벌써 지금 금요일인데 잘 보세요. 일단 오일이 일봉상 5일선을 지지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일단 5일선 지지받고 반등이 결국 새벽에 나왔었죠. 새벽에 나왔었는데 얘들 흐름을 봤을 때는 사실 위로 지금 많이 열려있는 상황이긴 해요. 예, 많이 열려있다는 것은 지금 직전 고점이 1월 3일 고점 55.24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일단 엊그제 이제 11월 2일날 55.22까지 갔었죠. 두 틱차. 그래서 사실은 56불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고 위로 56불을 열어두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지금 crude oil strike zone 자체는 현재 좀 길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전일 종가가 현재 54.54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일은 일단 살짝 내려간다 할지언정 전일 종가에서는 지지받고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급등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얘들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정 나올 수도 있어요. 단기적으로 지금 매도세가 좀 나오고 기다렸다가 얘들은 종가 부분에서 매수 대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지금 시가 부분부터 일단 매수 대응 가능하게 한데 가급적 종가 부분에서 대응을 하셔도 되고, 또는 시가와 종가 사이선 있죠. 대략 54.65포인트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매수 대응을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고, 다만 손절은 종가에서 10틱 정도 잡고 손절 라인 잡고 위쪽으로 매수 유지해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제 얘들이 혹시 전일 종가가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전일 종가가 무너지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54.4포인트 있죠. 일봉상 5일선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밑에 54.4포인트가 있습니다. 또 일봉상 5일선 매물대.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오일은 전일 종가에서 아마 공방이 좀 치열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매수는 매수인데 전일 종가 부근에서 계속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을 열어두도록 하시고, 일단 지금 crude oil이 위로 올라간다면 56불을 열어두도록 할게요. 56불. 자, 참고하십시오. 그 다음에 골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지금 골드가 사실 제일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오늘 종목은 골드를 좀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일봉상 지금 이평선 3개가 이게 몰렸거든요. 제가 오버나이트 같은 경우에 지금 잘 때려 맞추고 있잖아요. 그쵸? 오버나이트 이제 하도 많이 먹어갖고 이런 이제 감각이라는 게 남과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 저번에는 제가 요때 이제 매도 오버나이트를 해서 수익을 좀 많이 가져갔습니다. 매도 오버나이트 성공을 했었고, 또 이때 당시에도 또 재매도 오버나이트 위치가 또 발생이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21선 저항을 어제 받긴 받았었는데 오늘 좀 상황이 달라요. 이평선들이 이렇게 교차 크로스, 특히 골든 크로스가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얘들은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봉상 21선 위치가 대략 1285에 있는데 이걸 오늘 뚫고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얘들이 쌍바닥 위치거든요. 골드가 쌍바닥 위치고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사실은 매도보다는 매수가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현재 스트라이크 존 내에서도 일단 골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밑에 받쳐주는 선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전에 매수를 말씀드린 거예요. 오늘 오전에 여기서 지금 매수 체결인데 지금 골드 같은 경우에는 종가를 기점으로 해서 매수를 좀 과감하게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78.1이 종가니까 대략 78.5 지금 위치가 매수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은 시가에서 10tick 정도 잡아두시고 대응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시가에서 10tick. 다만 이제 오버나이트를 좀 고려하신 분들께서는 손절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지금 5일선, 11선, 121선 교차 구간이 1276이거든요. 여기서 100tick 아래 잡아주세요. 100tick 아래. 그러면 대략 1265입니다. 1265를 매수 오버나이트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거의 안 가겠죠, 끝까지는. 그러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쪽으로 열어두시면 될 것 같고, 눌림시 매수 유지. 지금 시점도 매수 가능합니다. 매수 유지하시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못해도 지금 전일 고점 정도는 올라가지 않겠나 좀 예상을 합니다. 1285. 여기서 좀 급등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켜보시고 대응을 하시고, 만약에 난 짧게 먹고 빠지고 싶어 그러면 한 20tick 정도를 일절가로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골드 이해되셨어요? 골드? 골드가 지금 중요해요. 골드 이해되신 분 1번, 이해 못했다 2번. 골드 이해하시면 1번, 이해 못했다 2번. 오케이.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 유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봉상 지금 밑에 이평선 121선을 지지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제가 이거 유로 자꾸 어제도 제가 121선 강조했었잖아요. 기억나세요? 오버나이트 시점이라고. 이런 시점이 사실 매수 오버나이트 시점이에요. 121선은 지금 7개월 만에 왔기 때문에 얘들이 이 자리는 쉽게 무너뜨리긴 좀 힘듭니다. 지지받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반등이 나오면 보통 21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바로 코앞이 11선이죠. 11선 뚫고 21선까지 스트레이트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1.178포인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1.178은 좀 열어두시고 대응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현재 유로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단기적으로 보면은 이 종가시가 스트라이크 존 있죠. 이거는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서 일단은 유로 같은 경우에는 저점 매수 위주로 계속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아까 시가에서 손절 10tick 잡고 잡아드렸었는데 시가 손절 10tick 안 나가면은 그냥 매수 유지하시고, 시가에서 손절 10tick 나가면 잠시 대기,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로 같은 경우에는 눌림시 매수 쪽으로 접근하시고 밑에 일봉상 5일선 1.167이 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유로는 그냥 대충 뭐 매매하시더라도 그냥 매수 위주로 접근하시는 게 저는 좀 유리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위로 지금 유로 같은 경우에는 최소 지금 전일 고점이 바로 이제 또 코앞인데, 그래도 코앞이라 하더라도 거의 이제 틱 가치로 보면 한 50tick 정도 이격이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일 고점을 부근을 1차 청산으로 잡으셔도 되고, 또는 20tick 정도를 1차 청산 잡으셔도 됩니다. 그 위로 일봉상 21선 매물대까지 우선 열어두시고 대응하시고요. 그 다음에 엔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엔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엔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선 저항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봉상 21선 저항을 받고 있고, 얘들은 지금 일단 반등이 다시 나오면서 21선 테스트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엔화 같은 경우에 어제 5일선과 11선 저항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저항을 받았었는데 오늘은 이걸 뚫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3바닥 수준이에요. 3바닥. 3바닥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2017년 5월 달에 한번 지지받았었고 7월 달에 지지받았었죠. 이때 당시에 크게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올라갔었고, 현재는 이제 세 번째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현재 3바닥을 만들고 재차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얘들이 쌍바닥 플랜을 좀 만들고 있거든요. 쌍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21선까지는 뭐 최소한 올라가지 않겠나 보고 8850포인트를 좀 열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엔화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크 존으로 봤을 때 일단 매수 체결됐거든요. 엔화는 스트라이크 존 매수고, 얘들 같은 경우에는 종가 라인부터 매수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지금 엔화는 전일 고점 8823포인트 열어두시고 대응을 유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매수 엔화는 홀딩하시고 1차 청산을 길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길게. 현재 엔화 같은 경우에는 8785에서 체결됐죠? 지금 여기서 지금 체결된 상태인데 바로 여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체결된 상황이고 지금 벌써 한 15tick, 뭐 16tick 수익이에요. 15tick, 16tick 수익인데 지금 그거 갖고 만족 못합니다. 지금 1차 목표 값은 20tick이나 30tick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30tick 해봤자 뭐 한 8800 수준이니까 좀 더 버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일 고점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골드랑 엔화가 반등세가 좀 거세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골드 엔화는 방망이 길게 잡고 대응, 유로도 방망이 조금 길게 잡고 대응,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현재 crude oil은 매수입니다. 매수인데 가급적 조정이 나왔을 때 들어가도록 할게요. 골드는 지금 체결된 상황이고 지금 시점도 매수 대응 가능. 골드는 특히 오버나이트도 가능하다 했습니다. 매수 오버나이트를 할 경우에는 목표값은 한 1290 이상, 대략 한 150tick 정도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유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로도 지금 121선 지지받고 위쪽 열려있고 일봉상 21선 크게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엔화도 지금 반등 나올 수가 있고 8850포인트 열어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엔화는 위로 8850 열어둡니다. 자, 이렇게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전반적으로 네 가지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혹시 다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신 분 1번, 이해 못했다 2번. 이해되신 분 1번, 이해 못했다 2번. 오케이. 거의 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지금 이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은 무조건 추세 방향으로 때리세요. 추세 방향. 추세 방향이 되게 중요해요. 특히 이제 엔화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걸어둔다면, 자, 잘 보세요. 자, 엔화를 지금 8785를 제가 잡아드렸으니까 내려가지고 8785짜리 매수 자리를 걸어주세요. 8785. 매수를 걸고 익절값은 얘는 좀 길게 봅니다. 한 30틱. 보시고 손절은 20틱 정도 잡아두시고 8785 기준. 자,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좀 더 앞에서 들어갈래. 뭐 난 88에 들어갈래. 그럼 88에 들어가도 돼요. 근데 6틱이나 앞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은 손절 라인도 6틱을 좀 늘리셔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걸어 두십시오. 지정가 주문에 자동 익절 손절 주문 걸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유로 같은 경우, 예를 들어 골드 같은 경우에는 1278.3 매수자리 잡아드렸었는데 78.5거든요. 자, 그러면 78.3을 기점으로 걸어 두시고 손절은 76.5죠. 그러면 76.5니까 대략 몇 틱이에요? 지금 18틱 잡으시면 되겠네요. 그쵸? 18틱 잡아두시고 골드도 익절가 한 30틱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지정가 주문되고 자동 손절 익절가 자리 걸리죠? 자, 근데 얘들이 지금 이미 떠버렸기 때문에 난 좀 더 앞에 들어갈래. 예를 들어서 78.6에 들어갈래. 이렇게 드래그해서 바꾸셔도 돼요. 손절은 대신 3틱 더 늘어나서 21틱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익절은 그냥 그대로 걸어주세요. 익절을. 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보면은 자동 손절 익절을 걸어두시면은 지정가 주문이라, 그럼 엔화를 예를 들어서 엔화 눌렀어. 엔화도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럼 오면은 자동 체결되겠죠? 그 다음에 골드 지금 체결됐네요. 골드 체결됐는데 체결되자마자 자동으로 익절값이랑 손절값이랑 잡히게 돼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 유로도 마찬가지예요. 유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자 봅시다. 유로 지금 올라가네요 또. 그쵸? 유로 제가 1.16850짜리 잡아드렸었잖아요. 그러면 850에 매수 걸어 두시고 손절은 25tick이다. 그럼 25tick 체크해 놓고 익절값은 뭐 한 30tick이다. 30tick 체크해 두시면은 기다리면 자리 주겠죠. 자리 줄 때 들어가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나는 좀 더 앞에 두세 틱 앞에 들어갈래. 그럼 65에 들어간다. 그럼 65로 수정하시고 손절은 28tick으로 바뀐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입가 걸어두고 대응을 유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자, 유로 올라갑니다. 자, 유로 올라갑니다. 참고하시고, 자, 기다려볼게요. 지금 보면 해선에서 유로 지금 체결된 상황이거든요. 유로 매수 체결됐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는 위쪽 급등 가능성이 높다 했습니다. 위로 급등 가능성이 높고요, 유로. 그 다음에 지금 엔화 한번 봅시다. 엔화 같은 경우 이미 급등하고 있죠? 얘들 같은 경우에는 종가를 기점으로 매수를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수익 마이너스 20tick 넘어갔습니다. 엔화 지금 878로 들어갔는데 이미 수익 20tick 이상 수익권. 자, 보도록 할게요. 골드랑 엔화는 수렴 후 폭발이 좀 예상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드도 홀딩하세요. 골드도 이거 강력 홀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급등 조금 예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쫙 그냥 위로 열어두세요. 자, 기다려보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 좀 많이 먹어주셔야 돼요. 제일 좋은 거는 이거예요. 수익 낼 때 확 땡기고 손절 날 때 짧게 끊고, 그리고 짧게 먹고 빠질 자리는 짧게 먹고 빠지고, 이런 식의 플레이가 제일 좋겠죠. 자, 봅시다.